안녕하십니까. 더울림 뮤지컬에서 뮤지컬 보이스 코치 송원장입니다. 여러분, 뮤지컬 배우의 성공 확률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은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기본기 해결입니다. 그 예시로 이번 수시에 서경대, 홍대 뮤지컬과에 합격한 레슨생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레슨생은 중학교 때 어머님과 상담 레슨을 왔었는데요. 처음 발성 성향 파악 후 제가 어머님한테 대놓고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님도 보셨죠? 아드님 상태가 많이 심각하네요. 치료가 좀 오래 걸릴 수 있으니 밖에서 많이 기다려주세요 라고. 사실 그 학생은 유명 예고 연기과에 진학을 했던 학생이었는데 그 모양 그 꼴이었던 거죠. 그리고 일 학년 초기 같은 과 친구한테는 또 이런 얘기를 들었답니다. 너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너는 뮤지컬을 하면 안 되는 사람으로 생각했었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노래는 완전 꼴찌였던 거죠. 하지만 언제부터 자기 감정이 올라와 발성법과 보컬에 적용이 되고 자신감과 텐션이 높아지면서 빛의 속도로 발전을 하더니 결국 이 학년 때는 자기 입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쌤, 노래는 일, 삼 학년 통으로 제가 일 등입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 말을 증명하듯 이 학년 정기 공연에 뮤지컬 주인공을 차지하게 됩니다. 예고와 더울림의 발성 방식과 결과물이 많이 달라 위기도 있었지만 때가 묻기 전에 손을 써놨기 때문에 결국 기본기가 많이 해결될 수 있었고 홍대, 서경대와 같은 높은 대학에 합격할 수 있게 됐던 거죠. 여러분, 만약 이 예고생이 이렇게 기초를 다지는 뮤지컬 발성법을 하지 않았다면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입시생은 이런 말을 합니다. 기초를 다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그 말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야든 기초, 기본기 해결은 프로가 되느냐 아마추어가 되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교육입니다. 연기와 뮤지컬 입시도 기초 기본기를 쌓으면 쉽게 입시 합격을 만들 수 있지만 기본을 모르고 입시를 하게 되면 공식을 모르고 수학을 푸는 것처럼 추상적이 될 수밖에 없고 굉장히 힘든 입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발레바를 하지 않고 발레리나를 꿈꾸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마찬가지 맥락으로 뮤지컬 발성법을 하지 않고 뮤지컬 배우를 꿈꾼다라는 것은 너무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더울림 뮤지컬은 뮤지컬 발성법과 창법, 연기 발성과 화법 등 연기와 뮤지컬의 기본기가 있는 준비된 학원입니다. 기본기를 제대로 배우며 뮤지컬 입시를 하고 싶다면 지금 더울림으로 오세요. 그리고 이번 수시 결과를 밑에 설명에 공개를 했으니 입시에 관심이 있다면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